일곱, 여덟, 아홉,
약간 상대가 그 잘 두는 척을 하고 있는 그런 느낌이 좀 들거든요. 아, 이런 거 별로 또 안 좋아요, 제가. 지금 저는 생각하고 있는데 상대는 노타임으로 두자. 이 꼴 보기 싫단 말이야, 이런 게. 아, 아, 막 열받네, 저. 야, 저거 아니 왜 이렇게 잘 두는 척을 하지?
하나,
안녕하세요. 자, 사 단전 흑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일단 걸쳐서 살짝 이득을 받고요. 약간 활용했다라고 볼 수가 있죠. 여기서는 뭐 받아줄 수도 있는데 그냥 삼, 삼 한번 들어가 봅니다. 자, 아, 이렇게 하나 밀고 또 손을 빼야죠. 그럼 지금 뭐 좌변을 다가오는 것도 일단 좋아 보이는데요. 일단 이쪽에 돌이 살짝 어떻게 보면 좀 무겁다라고도 볼 수가 있는 그림이라. 자, 이거는 이제 한 칸과 입구자를 맛보게 하려고 그러는데 상대가 이렇게 해둡니까? 어, 이거 약간 배짱을 튕기는 순간? 나와서 끊을 테면 끊어보라 뭐 이런 약간 배짱인데, 음... 그럼 뭐 한번 끊어보죠. 어떻게 봤나. 자, 뭐 끊어볼 테면 끊어보라고 하니까 일단 끊어, 끊어드립니다. 진짜 끊을 줄은 예상 못한 것 같은데요. 약간 바둑알 속도가 좀 늦죠. 자신감이 살짝 떨어진 느낌이랄까요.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런 이상한 수가 등장을 하는 것 같습니다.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그 이런 거 날일자가 했을 때는 약간 수읽기를 좀 하고 두셔야 되거든요. 지금 상대는 이제 에이 설마 여길 끊어올까 막 이런 되게 아니란 생각을 한 것 같은데 막상 끊어버리니까 완전 대책 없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자, 하나 밀고 막아서 이거는 뭐 근데 막으면 여기를 이제 막게 된단 말이에요. 굳이 이 교환은 할 필요가 없을 것 같은 게 제가 여길 젖혀서 상대한테 넘어가라 라고 유도를 할 수가 있으니까.
하나, 둘, 셋, 넷.
자, 일단은 날일자 먼저 날아가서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중앙의 동태를 좀 살핍니다. 오호, 그렇게. 음... 자, 일단 연결해야죠. 연결할 땐 연결, 연결도 해줘야지. 거기를 갑니까? 음...
하나, 둘,
자, 붙여서 일단 하변 쪽에서의 접전은 제가 좀 이득을 본 것 같고요. 아무래도 빵 때림이 두터우니까. 네? 그렇게? 자, 막아주고 끊으면 뭐 빠져서 싸우면 될 것 같고요. 젖혔다. 이 단 젖혀주고. 일단 뭐 처음 보는 변화인데 감각적으로 둡니다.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아니 이렇게 어려운 변화를 이렇게 손쉽게 둔다고? 엄청난 고수인데. 자, 일단 치고 이어버리고요. 두 점머리 두드리면 뛰어나가야 될 것 같고, 그건 일단 여기 선수하고 뭐 이런 데를 씌워가는 게 뭔가 일감처럼 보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clears throat> 자, 여러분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렇게 뭔가 약간 백이 좀 잘 두는 척하는 그런 느낌을 좀 받는데 이게 제 기분 탓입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 뭔가 지금 기분이 안 좋은데? 약간 상대가 그 잘 두는 척을 하고 있는 그런 느낌이 좀 들거든요. 아, 이런 거 별로 또 안 좋아요, 제가. 제 앞에서는 항상 겸손하게 둬야 되는데 상대들이 이, 그걸 좀 몰라. 어디 보자. 잘 두는 척은 금지. 단수를 쳐서 그냥 솔직하게 두텁게 둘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나와서 뭔가를 끊고 하는 거는 일단 좋아 보이지가 않고요. 그렇다고 손을 빼는 거는 백이 여기 찝고 입구 짜가는 게 아프니까 지금은 솔직하게 한 점 때려냅니다. 지금 저는 생각하고 있는데 상대는 노타임으로 두자. 이 꼴 보기 싫단 말이야, 이런 게. 자, 일단 뭐 압박 들어가서 전멸의 길로 안내를 해야죠, 그럼. 아, 아, 막 열받네, 저. 야, 저거 아니 왜 이렇게 잘 두는 척을 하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미쳐버리겠네. 아, 진짜 자신감이 어디서 나오는 거야. 아, 오 단에서 지금 강단 당했다고 지금 사 단 따위는 뭐, 뭐, 뭐 당연히 이긴다 뭐 이런 마인드입니까? 지금 상대가 두는, 두는 게 지금 딱 그런 느낌인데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본인이 지금 오 단에서 내려왔는데 사 단은 뭐 물 아니냐, 약간 요런 거 같아요. 가만 안 둬야지. 이런, 이런 상대는 가만두면 안 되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런 상대한테는 이겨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어, 이것도 약간 하변 쪽에 돌을 돌보는 그런 느낌인데 음,
하나, 둘, 셋, 넷, 다섯.
냉정하군요. 자, 살짝 활용을 좀 해놓고 막으면 하나 젖혀두고 뭐 이런데 우상귀 그냥 지키던가 좌변 쪽에 이렇게 뛰는 자리 좋아 보이죠.
하나, 둘, 셋.
적당히 까불었으면 좋겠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 적당히를 모르네 상대가. <clears throat> 자, 일단은 이럴 때 여러분 흥분하시면 안 돼요. 침착해야 돼. 상대가 너무 까부는 수를 많이 듣는데 지금 이럴 때 그 열받아 하시면 안 됩니다.
하나, 둘, 셋.
제가 지금 제일 열받아 있는 것 같지만 이럴 때 침착해야 돼요. 침착하게 반상을 쳐다보고. 하변이 근데 맛이 없나? 굉장히 맛이 나빠 보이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맛이 이게 없습니까? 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일단 찌르고 막을 때 들여다보고 한번 추궁을 한번 해볼까요? 살짝 괴롭히기. 이 잘난 척의 사활 실력은 어느 정도인지 한번 볼까요? 일단 이미 제가 감정이 상할 대로 상했기 때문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일단 그냥 넘어갈 수는 없고요. 일단 상대가 저를 건드렸으니까 그에 합당한 대우를 또 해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잘난 척을 좀 많이 했어 지금. 여기 여기 아 뭐 그 전에도 뭐 있는 것 같은데 일단 기억이 잘 안 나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가만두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오래간만에 바둑 두다 열받네요. 그거는 일단 단수 치면 뭐 패로 버티겠다는 겁니까? 일단 하변 대만 뭐 다 죽는 것 같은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냥 두서 두는 것도 물론 뭐 너무 잘 됐지만 지금은 레이스 가야죠.
뭐하니? 아, 이거 뭐하세요 그거? 그 잘난 척 한 실력이야 이게? 어, 역시 잘난 척의 끝은 이제 사활을 모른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렇게 볼 수 있겠군요. 아니, 더 잘난 척 해봐 한번. 해봐 잘난 척. 왜 손이 빨리빨리 안 나와? 뭐 이런 폼 나는 수 아까 몇 개 두더니 잘난 척 좀 더 해보시죠.
두 번 남았습니다.
예? 아, 그 결국 잘난 척의 끝은 일선 넘어가서 다 잡히긴가? 이게 끝이야? 응? 이러려고 잘난 척 한 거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뭐야 그게? 어, 여기서 상대가 돌을 걷었습니다. 자, 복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삼삼 가고 좌변을 바로 다가왔죠. 블루 스팟. 점점 인공화 되어가는 바프고를 여러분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아, 인공지능 블루 스팟. 사실 이 바둑을 두기 전에 오 단전을 뒀는데 비슷한 형태가 나왔어요. 자, 일단 한 칸 뛰니까 날일자 왔죠. 나와서 끊고 한번 싸워봤는데 일단 블루, 이 그래프는, 그래프는 뭐 백이 흑이 무리라고 나오는데 뭐 무리수 한번 더 보는 거죠. 이렇게 막상 어떻게 대응을 할지 보려고. 여기서 뭐라고 얘기할까요? 뭐 일감 뭐 이런 거 붙이는 것 같은데, 아, 여길 붙이라고 하네. 이게 조금 더 블루 스팟이네. 근데 거의 차이가 없어요. 막으면 젖혀서 두면은 그냥 망 때림 주고 아, 아래를 단수 치고 이으면 뭐 이렇게 한 칸 띄어서 괜찮다. 빵 때림의 가치가 우리가 알고 있는 삼십 집의 가치가 아니죠. 이건 모양도 약간 둔탁하고 음, 요렇게. 그러니까 일감을 좀 끊었을 때 막 이런 걸 막 치고 나가는 것보다는 은근슬쩍 이런 식으로 가는 게 조금 더 난데, 상대는 어디 뒀죠 여기서? 하나 하느니까 일단 뭔가 두터운 모양이 형성이 돼가지고 이런 거를 넣을 때는 이 중앙 쪽에서 뭔가를 씌워갈 각오를 하고 둬야 되는데 지금 당장 씌워가기에는 좀 힘들거든요, 모양이. 그래서 이거와 이거 교환은 아무래도 흑이 이득을 본 것 같고요. 그리고 이 뒤늦게 붙인 이수는 무슨 의미인지는 모르겠어요. 빵 때림을 줘가지고 뭐 거의 뭐 망한 그림이죠. 그리고 날일자. 여기서는 뭐 이거를 막은 다음에 뭐 이런 식으로 한 칸을 띄는 것도 일단 좋은 행마거든요. 근데 저는 이제 이거와 이거 교환이 좀 악수다라고 판단을 한 거고, 그러니까 실전처럼 이렇게 교환을 하면은 어쨌든 집으로는 이득을 볼 수 있으니까 보류. 그리고 제가 중앙을 놓는다 그래서 백이 여길 막을 것 같지 않으니까 음, 일단 보류를 했고 여기서도 뭐 보통은 이제 이렇게 젖힌 다음에 뭐 민다든가 아니면 바로 삼삼을 들어간다든가 이런 선택을 좀 많이 하거든요. 근데 치받고 젖힌 수는 글쎄요, 처음 보는 변화라서 뭐 이걸 끊고 이어서 둘, 두는 걸 생각을 할 수가 있지만 그냥 단순하게 이거 두고 여기만 쳐도 두 점을 먹게 되면 하변 쪽 모양이 괜찮아집니다. 뭐 부분적으로는 백도 실리가 괜찮아서 나쁠 것 같진 않고요. 근데 이걸 맞고 이렇게 잡는 게 더 클 수도 있고. 음, 이게 블루스팟이라고 하네. 그냥 시원하게 때려라 뭐 그런 얘기죠. 처음에 보여드린 것처럼 시원하게 때려라 그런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아래를 치고 드는 거는 좀 이상하겠고, 단수 치고 이을 때 늘어서 늘고 한 점을 끊어 먹어도 여길 붙이면 살 수 있으니까. <clears throat> 근데 실전에 왜 여기 백이 안 젖혔는지 모르겠어. 저라면 젖혔을 것 같은데 뭔가 모양이. 음, 일단은 젖히라고 얘기는 하죠. 여기까지 벌려라. 이 정도가 적당한 거 아닌가? 아니면 아예 호구? 여기까지 가서 끊으면 치고 두면은 날일자를 간다. 빵 때림 하나 주고 그냥 우변을 가라. 음, 나름 일리가 있는 것 같기도 합니다. 저도 일단 실전 진행은 이렇게 진행이 됐죠. 음, 여기서 이제 뭐 흑이 다른 데를 간다라고 예를 들어 뭐 어디를 갈까 이런 데 가면 여기를 두고 입구자 가는 게 굉장히 아프거든요. 일단 자체 사활은 못 살아있는 사활인데 아 빠지는 게 선수라서 살아는 있겠다. 근데 그냥 이런 식으로 가게 되면 백이 뭔가 좀 재밌죠. 이쪽에 이제 약점도 좀 있고 잡으러 가면 예를 들어 뭐 잡으러 간다 그러면 여기 빠지는 게 선수란 말이에요. 찝는 거에 있어서 사활 자체는 살아 있습니다. 근데 일단 백의 모양이 활발하기 때문에 흑의 불만이죠. 그래서 아예 그냥 단수 치고 교환하고 단수 치고 그냥 한 점을 두텁게 때려낸 겁니다. 이것도 여길 두 칸을 가는 게 일반적인 진행이죠. 백돌이 여기 있으면 이거 밀어가는 게 좋은 자리인데 이 없는 상태에서 여기 밀어가면은 이거 나보고 여러, 이렇게 받아달라는 얘기야 뭐야. 당연히 이렇게 안 받죠. 얘가 약한 돌도 아니고 욕심. 뭐 이런 행마는 일리는 있어요. 이거 째면은 같이 째겠다는 얘기니까. 약간 좀 째달라고 유혹을 한 거죠. 이거는. 안 째죠 근데. <clears throat> 이거 그냥 받아두는 게 보통 같고요. 받아두면 그래도 백이 하변에서 꽤 잘 사는 형태거든요, 이게. 바둑, 바둑은 그래도 뭐 흑이 좀 두터운 감이 있고 이거 두면은 저는 이제 여기 아니면 여기를 그냥 지켜가려고 했습니다. 현실적으로는 이 자리가 좋은 자리긴 한데 여기도 굉장히 좋은 자리예요. 음, 요, 이런 자리도 진짜 놓칠 수 없는 자리라서 어차피 이거 들어오는 거는 이제 백도 약하기 때문에 뭐 그냥 붙여서 위에서 두터움 만들어서 추가적으로 우변 압박 들어가면은 나쁠 것 같진 않습니다. 근데 안 받고 뒀다가 음, 그러니까 한 방에 그냥 바둑이 끝이 나버렸죠. 이거 두면 이제 이렇게 밀고 나가서 치받으면 이제 끊으면서 패가 나죠 또. 이으면 이제 아예 저 이거 치받고 넘어가서 꽤 많이 당하는 그림이고, 사활은 아 근데 사활도 약간 좀 피곤하네. 이거 둘 때 그냥 맞기만 해도 뭐 먹여치고 다 선수 된다 그래도 이런 그림에 이제 패가 나가게 되면은 이제 흑은 꽃놀이 패가 난 거고 백은 이제 지면 다 잡히는 패죠. 그냥 패감으로 어떻게 보면은 이거 한 방 지키고 여기 한 방 지키고 이렇게만 해도 흑이 엄청난 이득을 본 겁니다. 딱 두 집 났잖아. 원래는 그래도 백이 이거를 받아놨다라고 가정하면 그래도 한 열 집 정도 되는 집을 마련할 수 있는 건데 패가 나가지고 간신히 두 집 난 거면은 망한 형태죠. 받아놨어야 됩니다. 괜히 그 배짱 튕기다가 보기 좋게 그냥 다 잡히는 길을 선택을 했죠. 여기서라도 패를 해야 되는데 어차피 패감은 없습니다. 이런 거 젖히는 건 그냥 안 받고 때려버려서 이거는 뭐 이, 이게 훨씬 크니까. 자, 아무튼 요렇게 사 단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